화산질풍검님 5000개 선물 감사합니다.
질풍검님 감사합니다.
괜히 이상한 미션에서 죄송합니다. 유.
이상한 미션은 아니었죠. 제가 이게 그냥 오래 끌 미션은 아니라서 실패하면 또 하고 실패하면 또 하고 그럴 미션은 아니라 일부러 한 번만 한 건데 이상한 미션은 아니었어요. 그냥 오래 도전할 미션 아니라서 그냥 한 번만 한 거야. 아, 이거 뭐야. 전적은 다 좋은데 여기 심시티가 왜 이러지? 다? 전적은 다 좋은데 심시티가 뭔가 전판 느낌인데? 게임하기 싫어지게. 아니, 전판에도 한시분이 조금 포를 좀 제대로 지었으면은 할 맛이 났겠는데 갑자기 11시 드라군이 3시에도 오고 7시에도 오고 그러니까 그냥 갑자기 아 이거 해봐야 뭐하냐 생각 들어서 그냥 고통만 더 받다가 딱 질 느낌이라.
아, 이게 12시라.
성큰으로 수비하기 좀 애매한 자리예요. 이거 그냥 바로 찍어서 발링으로 막아야 될 것 같아.
아, 참 애매한 자리다 이거. 제발 medic 전에 와라. Medic 전에 들어와. Medic 전에. 이걸 왜 붙어줘? 감사합니다. 지나갈게요. 4barracks. 심시티 좀 뭐 신기하게 해놨다. Medic 나오기 전에 최대한 줄여야 돼. 최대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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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대한. 다 잡아야 돼. 다 잡아야 돼. 오케이. 이러면 이득이에요, 무조건. 뭐야, ling 뭐야, ling 뭐야, ling 뭐야. Burrow? Burrow 한 번 더 할까? 그럴까? Burrow 한 번 더 하자. 마린이 한 번쯤은 와줬으면 좋겠는데.
형 안 들어갔고요, 어차피. 아, 이미 두더지 해버렸어, 이미. 아, 지나가, 제발 이제 지나가기만 하면 돼. 아, help 가야 돼. Help! <laughs> Help 왜 안 가, 빨리 help 가, 빨리. 브란시 형 빨리 help 가. 간다! 먹고 갈까? 뭐, 먹고 가도 되겠는데? 우후! <laughs> 먹기도 너무, 너무 좋은 사이즈가 나와버리네, 먹기에. <laughs> 아, 이게 9분에 끝나네. 아, 이거 한번.